Round one, fight.
안녕하세요. 박종훈의 경제한방입니다. 중동에서 정말 사우디와 이란 간의 관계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면 중동을 이해하기 정말 힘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좀 더 그 문제에 대해서 파고 들어가 볼까 합니다. 서강대 유로메나 연구소 박현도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지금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좀 중동을 볼 때 좀 착각하기 쉬운 게 뭔가 중동 사람 다 비슷할 것 같지만 이게 아니단 말이죠. 예를 들어서 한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 비슷하게 보면 우리 <laughs> 오, 우리를 왜 똑같이 봐?
네.
아니면 또 한국하고 중국 사람 같이 보면 어, 우리는 한국인이야 이런 생각을 하듯이 중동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사우디와 이란 이 두 나라 정말 뿌리부터 아예 다른 그런 배경을 갖고 있다면서요.
네.
어떤 건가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하고 일본은 언어적으로 비슷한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근데 사우디하고 이란은 기본적으로 언어 구조가 다른 나라입니다.
어, 네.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요, 언어 구조상 아랍어는 어, 히브리어가 가깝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 하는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에 어쩌면 히브리어하고 아랍어를 쓰던 조상이 있었을지 모른다.
음. 네.
거기서 이제 나왔을 것이다.
어. 네. <laughs> 네.
<laughs> 그런데 이란은 유럽어예요.
아, 네.
네, 인도 유럽어입니다. 언어 자체가 달라요.
네.
근데 왜 비슷하게 보이냐면 음.
어.
이란도 아랍 알파벳을 갖다 쓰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슬람을 받아들이면서 아랍어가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음.
음.
페르시아와 아랍어가 같은 것처럼 보이지만 서로 못 읽습니다.
음.
그러니까 독일어를 모르는 사람한테 영어 원어민에게 독일어 책 주고 읽어보라면 그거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어.
<laughs> 똑같은 거예요. 알파벳만 같은 거예요.
아.
알파벳만.
네. 자, 이렇게 언어 자체가 막 다 다를 정도면 뭐 둘이서 사이가 좀 안 좋은 건 처음부터 좀 이해가 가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게 뭐 적당히 사이가 안 좋은 게 아니라 진짜 철천지 원수더라고요.
네.
도대체 이 사이 이렇게 나빠진 데는 어디서부터 시작된 건가요?
천구백칠십구 년 이란 이슬람 혁명이 분기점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슬람 혁명 이전, 천구백칠십구 년 이전에 이란은 세속 왕정이었고요. 음. 사우디아라비아는 세속은 아니지만 뭐 이슬람에 가까운 왕정이었어요. 이슬람 문화권 왕정이었는데 두 나라는 친했어요.
네.
굉장히 친했습니다.
어, 네. 이런 여러 가지 차이를 극복하고서 친하게 지냈던 적이 있었군요.
네네, 친했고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국의 든든한 우방국이었어요. 그래서 쌍둥이 기둥이라고 그랬습니다.
아, 쌍둥이 기둥.
Twin Pillars라고 그랬어요.
네.
미국의 국익을 지켜주는, 사우디아라비아는 어, 문화적으로 어, 미국을 버텨주고 있고요.
음.
실질적으로 이란은 소련과 국경을 맞대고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어, 미국의 이익을 지켜주고, 그리고 양국이 엄청난 석유 산유국이잖아요.
음. 네.
산유국이기 때문에 그 미국에게 안정적으로 석유를 공급하는, 이 두 나라는 정말 중요한 국가였죠. 근데 칠십구 년에 그게 끝난 겁니다.
네.
그렇게 됐을 때 미국 입장에서 당황했고 사우디도 뭐 갑자기 저렇게 어, 친하게 지내던 나라가 막 변하니까 깜짝 놀랐을 것 같은데 이런 변화는 어디서 시작됐고 어떤 식으로 전개된 건가요?
그러니까 사실은 칠십구 년 이란 혁명이 세속 왕정에서 이슬람 공화정으로 바뀌는 건데요. 음. 여기 미국의 실책이 있습니다. 미국 외교의 실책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유가가요, 단순하게 우리 삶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정권 자체를 바꿀 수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칠십삼 년에 아랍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제일 차 석유 파동이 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국제사회 유가가 너무 어려워지니까 미국이 유가를 억눌렀어요. 국제 유가를.
아,
근데 당시 이란은 미국의 그 근대화 개혁 프로그램을 충실히 따르면서 국가가 발전하고 있었거든요.
네,
돈이 더 필요하니까 유가가 올라야 돼요.
아,
근데 미국은 올려줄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올려주기로 했습니다.
네,
칠십육 년 십이월 달 카타르 도하 회의에서요.
네.
이란은 석유값이 오를 거라고 갔고, 미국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사우디하고 좀 얘기를 해가지고 올리지 않았으면 했던 거예요. 그래서 사우디가 그때 증산을 해버린다고 합니다. 회의에서. 그러니까 유가를 못 올려요.
아니 사우디도 유가가 올라가면 좋을 텐데 왜 갑자기 증산해서?
아마 그, 그 석유 패권 때문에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이란과의. 예.
아,
그래서 이제 이란은 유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미국, 그러니까 그 정도로 미국, 사우디는요, 미국 말을 잘 들어줬던 나라였어요.
네, 네,
그러면서 이란이 칠십칠 년 일월 달에 이란의 왕이 자기 측근을 불러서 하는 말이 우리 국고가 비었다고 그랬습니다. 큰일 났다.
어, 네.
사실은 그게 이란의 몰락의 시작입니다.
근데 사우디에 그때 석유상이 그 야마니 석유상이라고 뭐 거의 석유의 황제 같은 사람 그 사람이죠.
네. 네, 야마니가 거기서 <laughs> 유가 오르는 걸 막아버렸어요. 네, 그러면서 미국 대표들한테 우리한테 좀 고마워해야 될 거다 하고 비행기 타고 갔거든요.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일종의 좀 친하게 지내다가 뒤통수를 딱 친 그런 측면이 좀 있네요.
<laughs> 그, 예, 그러니까 석유 때문에요. 네, 다른 건 괜찮았는데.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란이 바로 그 친미 세속 왕정에서 반미 이슬람 공화정으로 가고, 새로 혁명 정부가 들어서면서 사실 혁명이 일어나서 한 나라가 바뀔 수는 있어요.
음, 네,
근데 주변 나라와 관계 문제잖아요.
네, 네, 네.
보통은 그러면 주변 나라가 축전을 보내면, 보내기 싫어도 보내면, 네, 네, 어쩔 수 없이 보내면 또 뭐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또 고맙다고 답을 하잖아요.
음, 네. 네. 원래 어쩔 수 없이 보내잖아요. 새로운 정부에서. 네, 네.
이란이 그냥 안 했습니다. 혁명 정부가. 이란, 예, 그냥 주, 그 우호를 바라는 사우디아라비아에게 이 정권은 잘못된 정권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이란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냐면 이슬람 혁명 정부는 이란만 이슬람이 제대로 쓴 나라가 돼서는 안 되고 주변 국가도 다 그렇게 돼야 된다고 봤어요.
오. 자기들은 멀쩡한 나라가 됐고 이제 혁명을 통해서.
예, 그러니까 이제 주변 국가들에서는 여전히 보니까 우리처럼 어, 왕이 압제를 하는데 국민들이 당하고 있다 이거죠.
네,
예, 그래서 그 주변 국가들이 항상 얘기하는 건 이란은 항상 혁명을 수출하려고 그런다.
네. <laughs> 그래.
주변 국가들은 그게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란 같은 경우는 계속 행동을 보면 어, 지금 당장은 그 정도까지 완전히 힘은 없는 것 같지만 중동 지역의 패권을 막 자꾸만 장악하려고 그러고 어쨌든 사우디랑 계속 대결하면서 중동 지역을 장악하려는 그런 모습, 확장적 모습을 보이는 거죠.
사실 이제 패권을 장악하기보다는요, 어, 이란이 바라보는 그 혁명 정부는 이슬람 시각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슬람 시각에서 보면은 어, 우리는 이제 이슬람에 맞는 정부를 세웠는데 주변 국가들은 이슬람을 믿는다고 하면서 이슬람 정부라고 하지만 네. 이슬람이 아니다 이거죠.
어, 네.
압제자들의 정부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해방시켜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하, 근데 이 종교의 원리주의만 따져놓고 보면 이란 쪽의 시아파보다 수니파가 더 막 진짜 좀 굉장히 강한, 강한 교리를 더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그 순니파하고 시아파를 어떻게 생각하신다냐면 순니파는요, 시아파에 비해서 종말론이 약해요.
네. 아,
그러니까 순니파는 종말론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시아파는 종말론이 강해서요.
네.
이 어지러운 세상을 에서 우리를 구원해줄 어, 마흐디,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치면 메시아 같은 존재가 하느님이 보내서 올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네.
어려움이 있으면 항상 뚫고 나가려는 힘이 굉장히 강해요.
아,
시아파들은 굉장히, 그러니까 순니파 거의 무서워합니다. 그러니까 특히 그 세 번째 이맘 후세인이 죽은 날을 지금도 시아파들은 사십 일 동안 이상 그걸 기리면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이, 이, 그리고 행렬을 해요.
어.
그래서 사담 후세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시, 순니파 정권에서는 시아파가 무서울 때는 아예 그, 그 종교 행사를 금지시켜버렸었어요.
그러면 이건 맞나요? 이란에서의 목표는 전 세계 이슬람화, 이걸 이란에서 지금 목표로 삼고 있다. 이게 맞는 말입니까?
그건 그 빈살만 <laughs> 왕세자의 말입니다.
아, 그쪽, 그쪽 주장이군요.
<laughs> 네, 이천십팔 년에 빈살만 왕세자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재밌는 말을 합니다. 어, 원래 사우디는 대단히 온건한 국가였는데 이란이 혁명이 나서 우리가 자기네들이 제일 좋은 이슬람이다 얘기를 네.
네.
하면서 주변 국가들의 이슬람을 어, 비난을 하니까 우리도 그렇지 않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어.
네.
경쟁적으로 보수 경쟁을 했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 게임에 말렸다 이겁니다.
어. 네.
그래서 사우디표 이슬람, 사우디가 생각하는 이슬람을 전 세계 우리가 그 석유 판돈으로 그 선교사를 보내가지고 다 했는데, 그래서 삼십 년 동안 와서 보니까 이 지역이 엉망이 됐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 더 이상 하지 말자.
네.
예, 이거 하지 않고 이제 우리식의 이슬람을 가겠다 하면서 온건한 이슬람 얘기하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냐면 이란의 지금 최고 지도자는 히틀러보다 더 나쁘다.
네. 어.
히틀러는 유럽만 정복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이란은 세계를 정복하려고 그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란은 아니, 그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얘기죠.
아.
어떻게 세계를 정복합니까?
네. 그래서 아니 저는 어 이게 어디서 시작된 얘기인지 모르고 이란이 진짜 그런 목표를 갖고 있나 굉장히 궁금했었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럼 이란의 진짜 목적은 어느 정도입니까?
네, 아니. 사실 근데 이란의 그러한 행동을 이해할 수 있는 또 하나의 키워드는요. 이란이 혁명정부가 들어서자마자 이라크가 공격을 해서 이란 이라크 전쟁이 시작됐잖아요. 팔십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네. 네.
그 돈을 누가 댔겠습니까? 이라크 쪽에.
사우디가 됐습니다.
네.
네, 사우디가 됐고요.
네.
사실 전쟁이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팔 년이 갔고 팔십이 년 유월이 되면은 이란 땅에서 이라크군이 다 쫓겨납니다.
네. 어, 네.
굉장히 강력했거든요.
네.
이란의 그 혁명 정신이 사람들이 국가를 지키겠다는 게.
네. 네.
그러면서 그때 호메이니 지도자가 뭐라고 그랬냐면 이제 우리는 카르발라, 이라크의 카르발라가 시아파 성지입니다. 카르발라를 통해서 예루살렘까지 간다는 말을 했었어요.
아.
이제 그 말, 그 시점을 시작으로 주변 국가들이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란이 이라크가 때린 펀치를 맞고 쓰러졌으면은 걱정을 안 할 텐데 맞아도 쓰러지지도 않고 결국에는 땅을 다 찾으면서 오히려 반격을 하니까 주변 국가들에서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그러면서 걱정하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어, 이스라엘도 이제 더 걱정하기 시작하죠.
어. 네.
왜냐면 이제 이란이 예루살렘 해방까지 얘기를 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란에서는요, 예루살렘 해방이라는 게 뭐냐면 예루살렘의 그 팔레스타인이 억압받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도 해방시켜야 되는 겁니다.
네. 아, <laughs> 해방시킬 곳이 참 많군요, 이란 입장에선.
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스라엘과 아랍이 손잡고 이란을 맞대응할 수밖에 없는 게 바로 그런 점이에요.
네.
공통의 적이 이란입니다, 지금.
그 부분에서 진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라크는 원래 어, 수니파를 대표해서 이란하고 전쟁까지 했던 나라 아닙니까?
네. 네.
근데 이란 입장에서 해방시켜버린 셈이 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게 갑자기 이쪽에서 시아파들이 막 늘어나면서 이란 편으로 이렇게 넘어간 느낌이 좀 있거든요. 도대체 이라크의 변화는 왜 이렇게 된 겁니까, 그러면?
그 미국, 미국이 한 작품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담 후세인이 정권을 잡고 있었을 때 사담 후세인이 속한 수니파는요, 전 국민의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네. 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쿠르드고 언어가 다른 쿠르드, 그다음에 육십 퍼센트가 시아파거든요.
오. 네.
근데 그걸 강력하게 사담 후세인이 잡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천삼 년에 미국이 민주주의를 얘기하고 대량 살상무기 얘기하면서 어, 사담 후세인을 제거했지 않습니까?
네.
그때 이천사 년에 음. 지금 요르단 압둘라 이 세 국왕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음. 자, 이제 미국이 원하는 대로 어, 이라크에서 민주주의 선거를 하면 뻔하지 않습니까? 시아파가 집권하죠?
시아파가 네, 숫자가 훨씬 많으니까 민주주의니까.
예. 네, 그렇죠.
네.
시아파가 집권하면 어떻게 현상이 되냐면 음. 이란과 이라크는 한 통속이 될 거고, 음. 그 다음에 시리아는 이란 편이고요.
네.
그리고 레바논의 시아파 헤즈볼라가 있지 않습니까?
네.
연결되는, 이렇게 연결, 이란에서 레바논까지 연결되는 시아 초승달이 만들어질 것이고, 시아 초승달이 성립이 되면 중동 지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안보에 치명적인 위험 요소가 될 것이다라고 이천사 년에 얘기를 했어요.
네. 네.
<laughs> 근데 그, 그, 그 현상이 그대로 되고 있는 겁니다.
아니 그 대단한 미국이 이거 하나 계산을 못해서 이렇게 했나요? 아니면 그 진짜로 이제 민주주의와 이 자유의 원칙 이게 너무 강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한 건지 이해가 안 가요.
저는 뭐 부시 대통령이 민주주의에 대한 신념을 막 보여주고 싶었던 것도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석유 작, 석유 이권이 굉장히 컸지만 그걸 포장하려는 뭐 하나의 작전일 수도 있겠지만요.
네. 네.
그러니까 이란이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미국이 그동안 전쟁한 게 이라크에서 사담 후세인 물러나게 했죠.
네.
그다음에 아프가니스탄 탈레반 쫓아냈잖아요. 둘 다 이란을 다 싫어하는 애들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란에서 어떤 농담이 있냐면 미국은 우리 이란이 항상 좋을 일만 한다. <laughs> 그러니까 이란 입장에서 사담 후세인 정말 아, 가만두고 싶지 않죠.
아, 이게 진짜 그게
전쟁을 팔 년 동안 하게 했던 인물이고 탈레반은 또 이란 쪽에 얼마나 적대적입니까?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둘, 둘이 되게 머리 아픈 존재들인데 그걸 미국이 다 정리해 준 거죠.
네. <laughs> 좀 이해가 좀 안 가는데 이 중동 정세에서 미국이 왜 자꾸 이런 일을 했는지 좀, 좀 이해는 안 갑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궁금해지는 건 이제 사우디 측면에서 한번 이란과의 관계를 좀 보고 싶은데요.
네.
이제 사우디 같은 경우는 어쨌든 어, 중동 지역에서 더 인구가 많은 건 수니파 맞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그리고 사우디 입장에서는 그동안 뭐 미국하고 잘 지내면서 계속해서 석유 잘 팔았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탄탄하고요. 근데 이란만 보면 쩔쩔매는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무서워하고 이렇게 공포 속에 있고 이 두 나라의 관계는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군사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란은 인구가 팔천삼백, 사백만 정도 되고요. 음. 사우디는 외국인까지 다 포함해서 한 삼천오백만 되지 않습니까? 음. 근데 사우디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 석유 때문에 아주 부국이라고 생각하는 걸프 국가들이요.
네.
자체 방어가 안 돼요.
어, 네.
자국 방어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사우디아라비아는 세계에서 어마어마하게 국방비를 쓰는 나라고요.
네.
무기의 질로 따지면 이란하고 게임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요. 최신 무기 미국에서 다 사다가 용병들 <laughs> 훈련해갖고 음, 그런 대로 군사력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이란에 대한 공포감이 굉장하더라고요.
네. 네. 예. 그렇죠. 그 공포감이 엄청난데요.
음.
만약에 정말 그 뭐, 뭐 링에 둘이 올라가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고 둘이 한번 싸워라 그러면 게임이 안 돼요. 올라갈 수가 없어요. 올라가는 자체가 자살행위입니다.
사실 사우디 국민들은 어, 조국을 위해서 목숨 바쳐라 그러면 아무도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하도 이 뭐랄까 좀 정부에서 주는 뭐 여러 가지 복지 제도로 그냥 아무 일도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다면서요. 사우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요, 그 군인의 중요한 역할을 파키스탄에서 용병을 많이 데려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란은 자국군이에요.
네. 아,
그러니까 중동 지역에서 자국군으로 자국을 방어할 수 있는 나라, 이스라엘 빼고요, 터키, 이집트, 이란입니다.
네. 아, 네.
굉장히 강국들이에요. 그런데 걸프 국가들은 그게 안 돼요. 그래서 걸프 국가들이 걸프의 여섯 나라가 공동으로 예를 들면 이유처럼 나라 그 국가를 하나 연방적으로 만들고 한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건 십 년, 이십 년을 걸쳐서 지상군을 길러야 되는데 그게 보통 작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어, 음, 네. 네.
한 가지 예를 들면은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란을 막 전쟁을 한다고 막 그랬었을 때 주변에서 다 말렸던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음,
그리고 이란 쪽에서도 그걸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던 이유가 만약에 이란을 침공을 해서 이란을 정복을 하려면 지상군이 백만이 있어야 된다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공중전에서는 이길 수 있지만 결국에는 전쟁 끝내는 건 지상군이 들어와서 끝내는데 그 백만 군을 어떻게 감당을 합니까?
어, 네. 그렇죠.
그 군대를 모을 수가 없어요, 백만을.
요번에 우크라이나 전쟁 보니까 역시 지상군이라는 게 얼마나 어, 중요한지를 정말 많이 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란 쪽에서 뭐라 그랬냐면요. 만약에 그 미국이 우리를 치려면 미군 백만이 필요한데 그러면 미국이 뭐 해외에 있는 모든 군인들을 다 빼와야 된다. 그러면 그 순간, 빼오는 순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먹을 것이고, 예, 그리고 중국은 대만을 칠 것이다라고.
네.
<laughs> 그래서 못 온다고 그랬었어요.
이야, 이게 진짜 복잡한 문제들이 많이 좀 다 얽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사우디가 저렇게 된데 이제 뭐 혁신과 개혁이 없이 된 데는 이 왕권을 형제 상속하면서 너무 연로하신 분들이 자꾸 왕이 되시다 보니까 아무런 개혁이 없었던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 조금 있거든요.
<laughs> 네.
근데 뭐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근데 이걸 다 깰 수 있는 게 이제 어쨌든 빈살만 왕세자라는 젊고 혁신적인 사람이 됐다, 이런 평가를 처음엔 받았어요.
네, 네.
근데 그런 평가를 받았던 이 빈살만의 개혁 의지가 뭐 후퇴한 것 같지는 않고, 뭐 언론인을 뭐 암살했냐 피살했냐 이런 문제들은 뭐 차치하고라도, 근데 문제는 빈살만이 진짜 사우디를 바꿀 수 있을까? 또 이전과 확실히 달라진 사우디의 미래의 모습을 만들 수 있을까? 이란하고 대결해서 좀 뭐 나라 역할을 좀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 궁금함이 좀 생깁니다.
사실은 빈살만이 젊은 층 인기가 대단히 좋습니다.
사우디 내에서요?
네, 사우디 내에서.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사우디 국민들이 바이든에 대해서 느끼는 게 배신감 느껴요.
음.
어. 이렇게 우리를 홀대를 하는가. 왜냐면 사우디를 방문 자체도 안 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분노를 가지고 있고요. 그런데 빈살만이 생각하는 미래의 사우디는 사실은 그 그림 굉장히 좋습니다. 그, 그리고 빈살만이 그 얘기를 합니다. 자꾸만 우리 보고 개혁의 속도가 늦다고 그러는데 미국 당신들하고 지금 속도를 맞추지 말아라. 우리 속도 이거 빠른 거예요. 지금 이 사우디로서는 하나하나 놀라운 효과를 보이고 있거든요. 여성들에 대해서도 좀 굉장히 자유스럽고요. 근데 미국은 눈에 보면 아직 보면 아직 한참 멀었죠.
네.
왜 이렇게 천천히 하냐 그런 거죠. <laughs> 근데 사우디로서는 굉장히 빠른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사우디의 가장 큰 고민은 가장 큰 고민은 극렬한 종교층입니다.
어.
원리주의자층이 있어요.
네.
사우디를 사실 실질적으로 사우디의 페트로달러가 생기면서, 그러니까 돈, 그 석유를 판 돈이 넘치면서 그러한 종교 인사들이 국가의 지원을 받으면서 강해졌어요.
음.
특히 이란과의 대결 속에서.
아.
이 사람들을 제어하지 않고서는 빈살만이 새로운 사우디로 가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네.
종교 문제이기 때문에 한꺼번에 막 이걸 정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차근차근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빈살만이 뭐 사촌도 가두고 <laughs> 그다음에 재산도 몰수하고 뭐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좀 네.
아니 근데 그 왕실에 가두는 거는 오히려 국민들한테 인기가 있을 수 있죠.
어.
아, 저렇게 많이 해먹었어 이렇게 되는데 종교층을 건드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아.
이란 혁명이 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음. 왕이 음. 국가를 근대화하기 위해서 토지 개혁을 하는 건 굉장히 잘한 거예요. 왜냐면 토지를 대다수가 종교 재단이라든지 이런 사람들 다 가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이십 퍼센트도 안 됐어요. 음. 근데 그거를 다 뺏어가지고 국민들한테 나눠준 건 좋은데, 그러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음. 토지를 가지고 있었던 종교층이 전부 다 왕의 반대편으로 돌아선 겁니다.
아, 네.
그리고 결국은 그 세력에 칠십구 년에 쓰러진 거죠.
그러면 빈살만 입장에서는 아무리 개혁을 한다 하더라도 그 종교 지도자들 뭐 이런 사람들, 원래 토호 이런 사람들은 건드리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겠네요.
네, 그래서 서서히 서서히 사회 분위기를 바꾸면서 소위 말해서 사우 빈살만이 얘기하는 온건한 이슬람, 예, 온건한 이슬람으로 국가를 바꾸려고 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온건한 이슬람으로 간다는 것 자체도 어려운 일이에요. 그동안 너무 강경했기 때문에. 사실 사우디가 굉장히 강경합니다, 이슬람이. 이슬람 해석이 강경해요. 이슬람이 강경하더라보다 사우디에서 주류층이 생각하는 이슬람 해석이 강경하니까 그 강경한 거를 낮추고 낮춰서 완화시켜서 유연하게 가려면 시간이 필요하죠.
네. 여기서 이제 좀, 예, 상상력을 좀 동원해서요. 미국에서 이제 중간 선거하면 바이든 대통령이 아무래도 패배할 것 같고, 그러다 보면 다음번 대통령이 트럼프가 될 것이다라는 생각도 좀 더 강해질 것 같고, 뭔가 바이든은 또 못해 이런 생각이 좀 생길 것 같은데, 이런 어떤 미국의 정치적 지형 같은 게 사우디의 빈살만 왕세자 같은 경우는 정말 미래를 막 십 년 뒤, 이십 년 뒤 이렇게 내다보는 그런 사람일 것 같아요. 뭔가 이렇게 막 전략적으로 뭔가 준비한 것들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있거든요. 미국 정세 변화에 따라서.
예, 그러니까 지금 빈살만 입장에서는 그렇게 급하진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급한 건 미국이 더 급하죠. 중간선거가 십일월 달에 있으니까요.
네.
말 그대로 어, 빈살만이 바이든 대통령과의 관계를 포기할래 그러면 이 년만 버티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게 뭐냐면 <laughs> 빈살만 왕세자가 이렇게 어, 바이든 오는 것까지 오케이 한 다음에 잘 협조 안 해주면 정권이 바뀌기가 확실한데 협조를 안 해주는 방법도 한 이 년만 버티면 뭐 지금 유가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 년만 잘 버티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할까 봐 약간 걱정도 약간은 되거든요.
네, 저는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예, 그러, 그러려면 정말 두 나라의 출혈이 너무 심한 거고요. 이 년이면.
음.
근데 이제 미국의 입장에서는 지금 저는 뭐 미국 전문가 아니, 아닙니다만은 뭐 얘기를 들어보면 중간선거는 항상 집권당이 불리한 심판 선거니까 심판은 분명히 받을 것인데 얼만큼 받냐가 문제거든요.
네.
근데 이제 석유 문제도 있고 또 이제 여기 걸린 게 이란 문제도 걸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건 석유는 어떻게 해서든지 좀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이란 문제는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니라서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미국 쪽 전문가한테 물어봤더니 그런 말을 합니다. 아, 둘 중에 하나랍니다. 이란 핵을 포기를 하고 선거에서 덜 질 것이냐.
<laughs>
<laughs> 예? 그럴 경우에는, 그럴 경우에는 중동은 안보는 끝나는 겁니다.
진짜 어렵네요. 네. 네, 네.
예, 이란의 도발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네.
예, 어떻게 도발할 거고요. 그 대신 이란 핵을 막으면 중동은 안정은 와요. 예, 선거는 완전히 포기하는 거죠.
네. 아, 진짜 복잡하네요.
네, 그게 복잡한 문제가 있다고.
자, 그 복잡한 문제는 조금 더 제가 보기엔 심층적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다음 편으로 넘겨서 한번 말씀을 여쭤볼까 하는데요. 자, 지금까지 이 박현도 서강대 유로메나 교수님과 함께 예, 말씀을 나눠봤고, 다음 편에서 이란과 하는 핵협상에 대해서 좀 더 심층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잊지 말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요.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ound one, fight.